주식이 지금 계속 곤두박질 치고 있죠. 나스닥 며칠 상관으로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졌죠. 에스앤피 볼까요? 에스앤피도 어, 좀 빠졌고요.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 잡주들을 하시는 분들 위험한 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 레버리지 하시고 이런 분들은 지금 막 엄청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죠. 그러면 주식 채널도 아닌데 제가 미생님 이거 주식을 사요 팔아요 막 주식이 이거 월급이 뭐 평생이 뭐 그 나올 거, 아 좋죠, 이런 거 좋지, 주식 투자해가지고 돈 벌면 좋지. 그런데 사자마자 떨어지자. 미생님이 이거 이거 여기요 영상 올리자마자 뭐라 그러냐면은 그런 거 있었는데 자동차 유튜버가 주식을 다룰 때면은 이제 <laughs> 고점이다 그랬는데 또 그 사람이, 그 사람 말이 맞았어. 내가 이거 영상 올리고서부터 계속 내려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을 사지 말아야 할까요? 아니면 주식을 지금 다 팔아야 할까요? 오늘 사실은 이 에이아이 얘기와 곁다리로 이거를 꼭 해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뭐냐? 주식을 진짜 팔아야 될까? 왜 이렇게 무서운 자산을 왜 사라고 하는 걸까? 도대체 주식 이렇게 하면 엔비디아 지금 주식 얼마 빠졌어요? 얼마 빠졌어요? 이게 여기 거의 이백 불 갔는데 지금 몇 불이요? 이천만 원 넣은 사람은 지금 천칠백팔십만 원이 된 건가요? 이런 식이잖아요. 그죠? 백만 원이 빠진 거야. 이백만 원이 빠진 거야. 이천만 원 넣은 사람은 지금 갑자기 아무것도 나는 한 잘못한 게 없는데 이백만 원이 없어졌잖아. 여기, 여기, 여기 이백, 이백칠 달러에 예를 들어 이만 불 넣은 사람은 이천오백만 원 넣은 사람은 지금 이거 지금 이천만 원 돼 있잖아. 지금 나는 오백만 원, 내가 오백만 원 썼으면은 내가 딴 거 하고 말지. 심지어 팔란티어 볼까요? 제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갖고 제가 몰빵하고 있는 이 주식 이백칠 달러였단 말이에요. 이백칠 달러. 똑같아 엔비디아랑. 근데 얘는 심지어 백오십 달러가 됐어. 이천칠십만 원을 넣은 사람은 지금 천오백사십만 원이 돼 있네. 이렇게 무서운데 주식 투자를 하는 게 맞을까요? 응? 이렇게 무서운데 말이야. 주식은 무서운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돈이라고 생각해봐. 여러분들 호주머니에 이게, 이게 지금 이천만 원이 아니라 이억을 넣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해봐요. 오천만 원이 날라갔어. 이 잠이 와요? 부들부들? 무섭잖아 이거. 이렇게 무서운 게 주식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미생 채널에서, 왜 돈정남 채널에서 저는 월급이 들어오는 대로 계속해서 이런 투자 자산을 모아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 뭐 무서운 주식 하라는 말은 이거 곱하기 삼 무슨 뭐 코인 막 이런 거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막 미국에 투자하고 코스피에 투자하고, 코스피도 내렸죠. 코스피도 제가 얘기한 이후로 또 내리고 있죠. 제가 얘기하면 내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주식 자산에다가 주식 아니면 부동산 뭐 아무튼 무슨 무슨 뭔가 그 황금알을 낳아줄 수 있는 거위에다가 계속 황금알을 낳을 수 있는 거위를 계속 사라는 얘기를 하는 거냐. 여러분들 월급은 계속 들어오지 않습니다. 월급이 들어오는 기간 동안 이게 누가 치즈를 옮겼을까에 나오는 건데요. 여기가 치즈가 있으니까 계속 월급이 이렇게 야금야금 우리가 먹으면서 월급이 계속 나올 거야. 이게 아직 산인데, 이거 엄청나게 큰 산인데, 이게, 이게 월급이 없어지겠어? 하잖아요. 어느 순간 없어져요. 정년퇴직이 있고요. 희망퇴직이 있고요. 정년, 희망, 또 무슨 퇴직이 있어요? 실직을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이게 치즈가 계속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느 순간 왔는데, 어? 내 치즈가 왜 요거밖에 안 남았지? 이게 내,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에 대한 얘기거든요. 뭐 여러분 책을 안 읽으셨을 경우 이걸 계속 쌓으면 여러분들이 지금 월급을 만들고 있는 그 동안은 뭘 해야 되냐면 계속적으로 저 치즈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황금 오리를 만들어야 되는 그러니까 오리 <laughs> 황금알을 계속 황금알을 싸야 돼. 이게 황금알을 똥을 싸야 된다고. 황금알을 낳는 똥을 계속 싸야지, 따, 싸는 이 거, 거위를 계속, 거위 어떻게 그려? 이렇게 거위를 계속 사야 돼. <laughs> 자, 거위 죄송합니다. 거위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계속 사야 됩니다. 이거를 하지 않으면 주식 무섭다고? 여러분 이게 주식 무서워. 내려가서 무서워. 이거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진짜 두려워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이걸 쌓지 않고 이거를 어디 은행 같은 데다가 치즈를 이렇게 싸가지고 나 은행에다가 차곡차곡 싸서 아 은행에 이게 배부르게 잘 쌓여 있네. 그런 순간에 가서 가를 열어보면 이게 아이스크림처럼 녹아 있습니다. 돈 가치가 똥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laughs> 생닭을 그렸대. <laughs> 오리가 이미 털 뽑고 도마 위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하지 않으면, 무섭다고 하지 않으면 더 무서운 일을 당하게 됩니다. 더 무서운 일은 바로 돈이, 내가 쌓아놓은 돈이 똥값이 되는 거, 휴지가 되는 거. 여러분들 옛날에 일억에 살 수 있었던 아파트가 지금 몇십억을 줘야 됩니다. 자산은 결국 계속해서 아파트 값이 이렇게 비싼데도 계속 올라갈까요? 모르죠. 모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산, 우리가 확실할 수 알 수 있는 거는 인플레이션은 멈추지 않는다. 퍼센티지만 바뀔 뿐이지 계속해서 자산은 똥값이 된다. 아파트 하나만 놓고 봤을 때는 아파트 값이 내릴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전체적인 자산을 봤을 때는 모든 값이 비싸게 된다. 짜장면 값이 비싸게 되고 껌값도 비싸게 되고 자동차 값도 비싸게 되고 모든 자산이 결국은 우상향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황금 똥을 낳는, 황금 알을 싸는, 싸는 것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너무 막, 어, 무섭게 무서운 뉴스가 나올 때 막 에이아이가 버블이에요, 막 무슨 뭐 뭐가 어떻게 팔란티어, 제가 팔란티어 올리자마자 테슬라 주식 좀 팔고 테슬라 이 팔란티어 더 산 거를 보자마자 막 조롱하는 댓글이 막 달려요. 미생님 팔란티어 아직도 갖고 계신가요? 흐흐흐, 어, 많이 내려갔던데 막 이러고 테슬라 왜 팔아요? 막 이렇게 놀린단 말이에요. 테슬라를 사셔도 좋고요, 팔란티어를 사도 좋고요.
그냥 미국 전체 주식인 에스피와이에 사셔도 되고요. 안전한 자산에 사놓고 좀 우상향하게 채권 뭐 이런 거 사도 괜찮습니다. 안전하게 나는 무섭다 그러면 채권 사셔도 되고, 이렇게 하면서 뭐 배당을 주는 거를 사도 되고, 조금씩 조금씩 황금알이 조금이라도 콩고물이 계속 떨어지는, 그래서 이것이 이 녹, 아이스크림이 녹는, 내 돈이 녹아내려가는 것보다는 그런 거 정도는 커버할 수 있는 금액을 사야 됩니다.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거를 안 하는 게 무서운 겁니다. 주식이 내려가서 무서운 것도 무서운 거지만 그것을 알고 내 돈이 녹는 게 더 무서운 거라는 걸 알고 그것이 녹기 전에 빨리빨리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하는 노파심의 follow-up 영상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그럼 우리 또 다음에 뵙도록 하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